할렐루야. 네, 새해 첫 새벽기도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귀신을 쫓고 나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아 예수 이름으로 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가라 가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한 걸 믿는 분들 박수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앞부분 말씀인데요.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시죠. 오늘은 이 요한복음 일 장 앞부분을 나눌 텐데요. 요한복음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시피 아까 전에 우리 문천명 선생님께서 퀴즈를 내주셨죠. 어, 예수님의 제자였던 그리고 가장 어렸던 그 요한이 기록한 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기록됐을 때의 배경은 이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둘 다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순교하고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났을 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사람들이 기억하지 못하기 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셨었어 라고 빨리 기록을 했던 거예요. 왜? 예수님 생전에 만났던 사람들이 이제 수명을 다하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주변으로 해서 쫙 퍼져가는데 어떤 말들이 펴지냐? 예수 있었어. 실존했던 인물인데 그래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는 또 하나의 선지자야. 그러니까 그의 교훈을 받아들이되 우리는 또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돼. 우리는 구약에서 말한 메시아를 기다려야 돼. 그는 선지자였을 뿐이야. 그러면 거기에는 구원이 없는 것이죠. 또 하나의 설이 돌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에게 어떤 말이 도냐?
야, 예수는 신이야. 그게 말, 맞아. 너희 말대로 신인데 예수는 인간이 아니야. 그때 생존했던 사람들이 어, 그냥 예수님 신을 이렇게 본 거야. 실제로 영으로 온 건데 육체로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만져지는 게 아닌데 영으로 그들에게만 그 기간 동안만 보여준 거야. 그래서 예수는 신이 맞아. 그러나 인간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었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에 죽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그 예수님 성육신을 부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이단주의자들이 어떤 것들을 계속 퍼뜨렸냐면 그는 신이 아니라 또 하나의 예언자였다, 선지자였다, 혹은 맞아, 그는 신이야. 그런데 영으로 이 땅에 왔던 거야. 그러니까 육은 어떻게 구원한 것이 아니야. 육과는 무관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마음껏 져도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길로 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 요한이 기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짜 인간이셨지만 진짜 하나님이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이것을 굉장히 강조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를 다 받아들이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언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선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다. 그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러니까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있었던 어떤 사건 위주라면 요한복음은 그 사건을 주도하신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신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셨기에만 가능했던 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해석하는 또 하나의 강해서라고 이야기도 하는 사람도 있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는 다른 관점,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요한은 어, 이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에 있는 신약 성경 살펴볼 때 은혜 받았던 족보가 없습니다. 왜요? 족보는 누군가의 아들이요, 누군가의 아들이요, 인간의 아들이요. 그래서 과감하게 요한복음엔 족보가 없습니다. 왜? 신이시기 때문에, 태초부터 계셨기 때문에 족보가 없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을 먼저 알고 여러분들이 이것을 봐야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어, 이십구 절에, 어, 삼십일 절에 이렇게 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이 첫 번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너희들이 믿게 하려고 한다. 바꿔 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들이 믿게 하려고 한다. 우리 이제 요한복음 쭉 살펴보면서 이런 말씀들 배울 텐데요. 저는 어렸을 때 그런 것 좀 헷갈렸던 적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거야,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야. 애들한테 <laughs> 전도를 할 때 하나님 믿어야 되라고 얘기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해야 돼. 혼자 이렇게 헷갈렸던 적이 있어요. 또 반대로 누가 물어보면 어, 선뜻 대답을 못하는. 그런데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하십니다. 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을 <laughs> 믿는 것이다.
왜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을 아무도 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충만한 가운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운데 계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되게 말씀 좋죠. 은혜가 되죠. 느낌이 좋죠. 근데 무슨 의미냐면 구약 성경 때 구약에 예언했던, 구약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 헤세드의 은혜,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그의 모든 은혜와 진리와 사랑이 예수님을 보니까 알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분 안에 그 모든 하나님의 성품이 다 들어가 있더라. 조금 어, 어떤 선생님을 보고 아, 참 예수님 닮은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어떤 삶의 한 부분이 너무 예수님 같은 거야. 그런데 예수님을 딱 봤더니 너무 하나님 같은데 그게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록의 목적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것을 믿고 나서 그 이름으로 인하여, 그 이름의 권세로 인하여 너희들에게 생명을 풍성하게 하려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을 푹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고 날마다 이 영의 양식을 씹어서 먹고 하면 여러분이 어느새 이 생명이 풍성해지는, 여러분 오락할 때 그 에너지 없으면 빨간색 깜빡깜빡깜빡하고 한 대 맞으면 장풍 막아도 죽죠. 이 에너지파 이거 맞으면은 에너지 없을 때는 막아도 죽어요. 근데 에너지가 풍성합니다. 끄떡 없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끄떡 없는 신앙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내 안에 말씀이 풍성할 때. 어, 이제 일 절부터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어, 족보가 아니라 바로 이 말씀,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와 동일한 어, 맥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밑줄 그어보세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 뭐예요? 사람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저는 창세기 일 장 공부할 때 또 이 요한복음 볼 때 정말 봐도 봐도 은혜가 되는 구절이 이 예수님이 우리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어, 창세기에 일 장에 보면 나오죠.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 살아가는 동안에 지금 여기도 조명이 있죠. 이건 스위치를 온 하니까 빛이 딱 켜진 거예요. 그리고 밖에 나가면 우리는 빛이라고 하면 태양의 빛을 보통 생각합니다. 근데 창세기에 말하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빛이 있을 때, 빛이 지음을 받았을 때 태양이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태양은 후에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근본적인 빛, 사람들의 어두움을 비추는 이 빛, 이 빛이 예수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빛이 없으면 생명과 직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얘기하죠. 어, 자녀를 키울 때, 야, 앞날이 캄캄하다. 어찌 살고 어찌 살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막 <laughs> 우회할고 우회할고 깜깜하다. 일제 치하 시대 때 앞이 깜깜하다. 아, 우리 학생들도 요즘 그런 얘기 가끔 할 때 있죠. 야, 고삼 됐어. 아, 깜깜해. 아, 우리 군대에 계신 새벽기도 어, 저녁 때 하신다는 우리 군에 있는 선생님들 저녁 날짜 물어보면 깜깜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깜깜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 삶에 들어오시면 내 인생이 지금 내가 어떤 물질의 어려움이나 관계적인 어려움이나 진로의 어려움이나 아니면 헤쳐나가는 지금 난관들이 고난이 너무 겹겹이 쌓여 있어서 앞이 보이지 않아 깜깜하게 우겨쌈을 내가 겪는 것 같을지라도 빛이 임하면 그 어두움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 빛은 어디에만 있냐? 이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빛. 어, 연예인들이 자살해요. 왜? 죽을 것만 같이 깜깜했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모든 것을 다 누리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사방팔방을 둘러봐도 깜깜한 어둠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목숨을 던져버립니다. 이 빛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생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우슈비츠 여러분 이야기 들어봤죠? 빅터 프랭클린의 수용소 이야기. 그곳에 있으면서도 내가 소망이 있을 때, 빛이 있을 때에는 사람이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근데 빛이 없으면 사람들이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진짜 빛, 사람의 생명을 비추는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 빛이 어두움에 비쳤다라는 거예요. 직접 오셨다. 어두움이 깜깜해요. 살고 싶어요. 빛을 찾아 나선 게 아니라 빛이 이 땅에 와서 비춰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원뜻을 보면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더라 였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지금 깜깜한데 조명 딱 켜면 빛이 깨닫지 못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밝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두움이 의지를 갖고 이 빛을 거절하는 거예요. 여기를 밝히지 말아주세요. 그런데 이 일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 기다렸던 메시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빛으로 오셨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기들의 죄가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나의 죄를 고백해야 되죠. 이게 싫어서 이 빛을 거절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사람이 있습니다. 왜 요한을 이야기했을까요? 사람들이 요한의 말에 대한 신뢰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혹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메시아 아닐까? 요한 스스로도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조차도 신, 신발끈조차도 감당하기가 버겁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요한은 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 외치고 소리는 없어집니다. 제가 지금 소리를 외쳐서 여러분 귀에 들리지만 눈에 보이지 않죠. 곧 사라집니다.
그는 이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습니다. 그가 예비한 길은 뭐였어요? 왕의 오시는 길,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신뢰하고 따르는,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따르지 어, 마지 않았던 그 요한이 강력히 외쳤던 예비했던 그 길, 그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는 이 빛이 아니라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이렇게 혀, 어, 혈육을 통해서 낳거나 육정으로나, 이 영어로 성경을 보면 나오죠. 우리 어떤 학생들 너무 마음 아픈 이야기죠. 아, 부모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야, 넌 실수로 태어난 거야. 아, 그거 충격적이죠. 그 상담할 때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넌 실수로 태어난 거야. 아빠랑 내가 실수했어. 엄마랑 실수했어. 젊은 날에 실수해서 네가 태어난 거야. 그게 바로 육정으로 나는 것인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교회 와서 어느 날 복음을 듣게 됐습니까? 엄마 아빠가 넌 실수로 태어난 거라고 말했어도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 이전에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창세 이전에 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빛이 임하였으나 사람들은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실수 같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미 창세 이전에 예비해서 왔다라는 거예요. 같은 단어 같지만 의미가 너무 다른 거죠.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이 차 대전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 나치가 아리아인이 우세하다. 그래서 아리아인들, 아리아인 여자들을 납치해다가 아리아인 장교들과 어, 결혼도 아닌 자녀를 낳게 하는 거예요. 자녀를 낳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뜻으로 사람들은 막 낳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아리아인 족속들을 키우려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니까 그 실험실을 통해서 나왔던 수많은 아이들, 부모도 없이 나온 아이들이 유럽 전역에 퍼져갔죠. 그런데 그들의 정체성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올 때만, 아, 우리는 전쟁의 피해자로, 전쟁의 유산물로 그냥 사람들이 자기네 종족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했구나. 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팝송 가수 중에 아바라는 그룹이 있어요. 스웨덴 그룹이었나요? 그 멤버들도 그런 실험으로 인해서 태어났던 어, 이 세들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 학생들, 제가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그냥 실수로 태어났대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태어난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와 함께 있었는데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와 함께 거하셨던 예수님, 그 공생애 기간이 나옵니다. 십삼 장부터는 이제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우리에게 왔던 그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과정이 쭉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요한복음 일 장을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한 달 넘도록 이걸 공과를 하셨던 기억이 나요. 영어로 어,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and the Word was with God. The Word was with God. 이 말씀을 요한복음 일 장을 계속 했는데 어, 뭐 헷갈렸어요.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건가? 뭐, 뭔 말인가? 근데 이 말씀, 여러분 이렇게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지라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뜻? 하나님이 계셨어요. 창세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말씀하신 적이 없다고 해보세요. 신일까요? 영원히 말이 없어. 전능하지만 말이 없어. 자기 어떤 의사 표현이 없어. 천지를 창조하겠다, 죄를 사하겠다, 죄를 진 자는 벌하겠다. 의사가 없어. 저는 이게 참 그냥 어려웠어요. 물론 지금도 어렵습니다. 말씀, 로고스란 단어엔 의지, 의사 표현이란 뜻이 있어요. 아, 태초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죠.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죠. 야, 너희들이 만든 우상들 중에 말할 줄 아는 애들이 있어? 니네들이 삼십 년 섬겼건 백 년 섬겼건 니네들이 그 섬기는 동안 신이 말한 적이 있더냐? 입의 모양은 있지만 말하지 않잖아. 말할 수 없잖아. 의사가 없잖아. 근데 하나님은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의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도 지은 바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곧 하나, 그 곧 의지가 곧 하나님이시라. 그 하나님의 의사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뜻이 처음부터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어 내가 원하는 바는 있는데 하나님이 야, 난 이렇게 짓고 싶었는데 이렇게 지어졌네? 아니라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하나님에게 실수가 없으시죠. 그래서 그의 뜻대로 지은 바 되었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의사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예수님은 어떤 말씀만 전하셨겠어요? 하나님의 뜻만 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 구약에 있는 선지자들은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근데 요한복음에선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번에 요한복음 선생님들이 뮤지컬을 봤는데 이게 너무 이 대사가 너무 웃겼다는 거예요. 굳이 또 그렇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웃겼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구약에 있는 선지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말할 필요가 없으셨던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이 예수님은 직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 한 두 달, 길게는 세 달 정도 요한복음 함께 살펴볼 텐데요. 주님을 더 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에게 숙제를 한번 내고 싶어요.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우리, 어, 십사 절까지를 한번 암송해보는 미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어, 내일 너무 좀 타이트한가요? 이번 주 중에 한번 이 새벽 기도 때 실시간으로 한번 암송, 물론 저도 같이 한번 암송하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 그래서, 어, 이 새벽 기도 함께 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한데, 제가, 어, 총회장 목사님과 또 이십 세 목사님 밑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목사까지 되었지만 어떻게 제가 말씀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저도 요한복음을 볼 때마다 은혜가 되고, 이 큐티를 인도하기 전에 요한복음을 통독을 또 한 번 했는데 그냥 울었어요. 그냥 너무 많이 울었고, 어, 은혜가 되었고, 다 안다 말할 수가 없어요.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안다 할 수 없고 함께 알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건 내가 성령 충만해지는 것만큼 요한복음은 내가 더 많은 것을 깨달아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순간 요한복음 마스터했다라고 죽는 날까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그 말씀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늘 깨달음이 새롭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첨가물이 아니라 이 중요한 일 장의 말씀을 한번 암송하는 거를 try 해보기 시-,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분만 댓글에 예, 아멘이라고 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끝까지 추적해서 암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구호외치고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이대로 안 된다! 일어나! 빛을 발하자! 전심전력하는 한 해가 되자! 이걸로 바꿔야 되겠네요. 그죠? <laughs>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사랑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